안녕하세요. 뱅크트리 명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속초시 조양동 조양주공 2단지 아파트입니다. GPL 채권 상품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GPL 투자가 어떤 것인지 간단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GPL은 현금이 필요한 채무자에게 아파트를 담보로 자금을 빌려주고 매달 이자를 받아서 수익을 올리는 투자 방식입니다. 그래서 매달 고수익의 이자 소득을 받아 현금 흐름을 만들어가는 수익 구조입니다. 아파트를 담보로 진행하기 때문에 안전성, 수익성, 환금성 이렇게 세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속초로 가보시겠습니다. 먼저 강원도 속초는 어떤 지역일까요? 강원도 속초는 북위 38도선 이상의 최대 도시로 인구는 약 8만 2천여 명입니다. 비수도권 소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감소하지 않고 있으며 인구 8만 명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국내 여행지 중 한 곳으로 관광산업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관광도시답게 음식점과 숙박시설이 많이 있으며 최근 동해고속도로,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관광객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7년에는 속초역이 개통된다는 호재도 있습니다. 고속도로 개통으로 속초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외지인들이 속초의 세컨드하우스 내지 별장 개념으로 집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부동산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 조양주공 2단지 아파트입니다. 1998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어 25년차 20평형 아파트입니다. 15층 중 8층이고 총 세대수는 587세대입니다. 차주님께서 연 18%로 GPL 투자금은 3,700만원 요청하셨습니다. 그럼 월 평균 이자가 55만 5천원입니다. 후순위 대환 요청건으로 LTV는 67.4%입니다. 방금 설명해드린 대로 25년차 20평형 아파트이고 방은 3개, 화장실은 하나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주 KB 시세로 매매 일반 평균가가 1억 3,500만원, 전세가 일반 평균가는 1억 1,500만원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23년 5월 달에 3층이 1억 2천만원, 그리고 전세 실거래가는 23년 6월 20일 2층이 1억 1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속초시 직전 6개월 경매 매각가율은 91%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기대출 잔액이 5,400만 원 있고 여기에 요청하신 3,700만 원이 추가 대출 나가는 경우 총 대출 원금은 9,100만 원입니다. 그래서 LTV는 67.4%로 확인됩니다. KB시세 매매 일반 평균가는 1억 3,500만 원이고 실거래가는 1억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세 일반 평균가는 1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가는 1억 1,000만 원입니다. 경매시장 매각가율은 91.2%, 전세가율은 86에서 87%로 매우 안전한 GPL 채권입니다. 3,700만원 연이율 18%로 GPL 투자를 하셨을 때 월평균 이자는 55만 5천원입니다. 차주님께서는 4대 보험 가입 직장인으로 재직기간은 23년이고 연봉은 6,800만원 되십니다. 새마을금고에서 대출 잔액이 5,400만원 있으시고 후순위 대출 대환 요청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속초시 조양동 조양주공 2단지 아파트 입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주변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대형마트, 대형병원, 행정복지센터, 영화관, 유원지, 속초 해수욕장, 대포항, 농공단지, 크루즈터미널, 시외버스 터미널 등 주변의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GPL 투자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있는 GPL, NPL 한국담보채권거래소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직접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참여 코드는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뱅크트리 명실장이었습니다.